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칠일 유저오픈티비입니다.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비오육공 메인보드의 수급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저희가 이제 디앤디컴의 비오육공을 총 세, 삼 종, 세 가지가 이제 들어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어, 한 가지 모델만 들어왔어요. 지금 들어와 있는 것은 이제 비오육공 엠 프로 포입니다. 엠 프로 포는 들어왔고, 제품 스펙은 저희 네이버 스토어에 등록되어 있으니까 보시고요.
프로그램 지금 있는
어, 재고 뭐 소량이 들어왔길래 재고 등록해놨습니다. 보시고 참조하시고요. 그리고 이제 다음 주 한 삼월 사일 이 정도가 되면은 이제 스틸 레전드 제품하고, 어, 마이크로 에이티엑스 타입이 아닌 에이티엑스 타입의, 어, 비오육공 프로 포가 들어옵니다. 다른 브랜드 소식도 하나 들어왔는데, 기가바이트 제품도 다음 주 중에, 다음 주 한 중반쯤이 지나고 나면은 제품들이 들어올 것 같은데, 비오육공 역시 들어오는 수량들이 적다고 그럽니다. 이렇게 소량 들어온다고 하니까 아마 들어오더라도 몇 장씩만 이렇게 풀리는 이런 상황이 비오육공 메인보드에서도 초기에는 이어질 것 같습니다. 그 이후에 수급 상황이 얼마나 좋을지는 모르겠는데, 현재 인텔 씨피유는 공급이 그리 나쁘지 않으니까 비오육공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들어온 족족 팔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. 어, 오천육백 엑스를, 어, 구매를 못 하셔가지고 몇몇 분들이 문자도 오고, 어, 그 다음에 댓글도 달아주시고 하셔가지고 좀 더, 어, 연락을 좀 취해서 다음 주 월요일 날, 어, 어, 택배가 올 것 같으니까 한 다섯 개를 더 준비를 해서 멀티팩으로 준비를 해서, 어, 오전 열한 시경, 열한 시부터 열한 시 한 오 분 사이가 될 겁니다. 그때 재고 등록을 다섯 개를 다시 해드리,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삼공육공 때문에 날 새다 보니까 못 사신 분도 계시고 해서, 어, 나름대로 또 열심히 뛰어서 준비를 했고요. 예, 뭐 그래픽카드 이야기는, 어, 뭐 이렇게 더 드릴 말씀이 없어요. 지금 너무 상황들이 안 좋고, 그나마 이제 구하는 것조차도 전반적으로 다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저희도 이제 구하, 구해지는 대로 시장가보다 최대한 낮춰서, 어, 제품들을 그때그때 올려드리는 방식으로 일단 해드릴 거고요. 어, 이제 그나마 뭐 마지막 희망? 희망까지는 아닐 것 같은데 이것도 수량이 적을 것 같으니까 이게 뭐 육천칠백, 어, 엑스티라든지 이런 쪽 제품들이 이제 들어오면은 조금 더 사정이 좋아지면 좋겠다. 뭐 희망 섞인, 어, 희망과 자조가 섞인 이야기를 <laughs> 드릴 수밖에 없네요. 어, 주말 잘 보내시고요. 그래픽카드도 몇 가지 이제 구해진 게 있어가지고 재고 등록 해놓은 게 있으니까 참고하시고, 뭐 가격이 좋지는 않습니다. 급하신 분들 외에는, 어, 아마 쉽게 사셔라 말씀도 못 드리겠고, 뭐 일단은 그렇더라도 급하신 분들 계신다고 하니까 제품들은 등록을 해나가겠습니다. 어, 당분간은 이제 메인보드 쪽 많이 좀 찾아보고 오육공 보드 수급도 썩 좋을 것 같지 않으니까, 어, 좋은 가격 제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뭐 비오육공 보드의 가격대가 얼마만큼 잘 나올지는 잘 모르겠고요. 저희가 올려드린 가격은 네이버 스토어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